일로 와봐요.
어, 그래.
할아버지 저쪽으로 가봐요.
그럴까? 어, 수상 관상생물이래, 이거는. 대왕범바리고, 이거는 범바리고 모형이다. 범바리 모형이야.
찾아볼래요.
어?
이거.
그럼 찾아봐라.
아니, 이거.
어, 어. 그래.
이거 어떤,
어수룡이라고 돼 있네. 한번 찾아봐.
할아버지.
어.
이건 어디 있어요?
그거 한번 차, 있, 있는 것 같은데 보자. 어디? 어디? 이쪽에서 보자. 그래. 찾아보자. 어디? 어. 새우는 있지, 새우는.
얘는 여기 있는.
그 다음에 이거는, 이게, 이게 뭐야? 예? 흰동가리동. 예? 니모, 니모.
흰동걸.
흰동가리동. 어, 어.
흰동가에도 어떻게 갔나?
대왕범바리. 응.
흰동가, 흰동걸, 범바리.
우리, 보자. 찾았어? 하나씩 다?
할머니는 정치하는 게 아니에요?
어, 전시를 안 해놨대, 오늘은. 이번에는.
왜요?
아, 해마는 전시를 안 했다는 것이야. 아이고.
한번 위에서 보여주세요, 위에.
위에는, 위에는 이게 막혀서 그게 없어. 어, 어, 위에는.
한번 위에 보여주세요.
위에는 하얗게 뚜껑이 닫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. 와, 이건 하늘색이다, 물고기가. 그지? 와. 여기 산호도 있고, 어?
참 어디요?
이게, 이게 움직이는 산호야, 이거, 이거. 나무처럼 막 움직이지? 그게 산호야. 산호. 어.
얘도 지금 차에 있다가도 움직이는 거예요?
그, 그렇지. 살아있는 거지. 산호도 살아있는 것이야. 다 살아있는 거다.
근데 얘 상어는 먹을 수 없어요?
산호, 그래. 응.
얘 먹을 수 없어요?
응, 그래. 그래. 와우, 새우 이거 되게 예쁘다. 색깔 봐라, 이거. 어. 색깔 되게 예뻐. 어. 이게 대왕범바리는 되게 무섭게 생겼다, 그지? 와우, 되게. 네. 오늘 그 서울 국제 수산식품 전시회 에, 나와 있는데, 에, 여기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에, 출품한 것들의 서울이 어린 아이들과 같이 한번 또 이렇게 관상 어, 해양생물 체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학영 박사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